컨셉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여긴 다 모티브를 표현하고 있어.
쉬는 걸 이것도 최종화
오늘의 물가정보 끝.
터미널 21 람.
하늘색이 미쳤습니다. 한류의 영향이야 이런 것들. 너야 너 제일 성적 세븐일레븐.
그러니까 얘네들 나
네, 이거 사러 왔습니다. 기분 좋아요? 오케이. 차이나타운 이상 진입 불가. 그리고 나름 젊은이들이 힙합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옹앙 여행자 거리 검은 수녀들이다.
좀 기대되나 봐. 난 기대 안 돼.
난 공포 영화 다 좋아.
와, 우리나라 롯데시네마, CGV 다 이런 게 다르듯이 여기 SF시네마, 여기 마분콩에 있는 건데 팝콘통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대단해. 대형 영화이잖아. 최대. 여기 롤스로이스 매장인데
와, 고양이 인간 처음 봐. 꽤 멋진데?
여기 있으니까 더 멋져 보일 수도 있어.
아니야, 저 컨셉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여긴 롤스로이스 매장.
하이소 파티 대놓고 우리 이렇게 살아. 200바트.
어차피 이건 지들이 살 거니까.
다른 잡지 같은 경우는 보면은 120바트, 보그 얘는 140바트.
잡부가 없으니까 패스.
하여튼 이게 좀 재밌다. 하이소 파티. 여기 시암에서 우연히 이 기계를 발견했는데 자율 도서 대출기 같아요. 이렇게 책들이 디스플레이 돼서 돌아가고 있고, 이 옆쪽을 보면 이렇게 자율 반납도 하고 받기도 하고 어떤 시스템이 있겠죠? 등록하고. 하지만 이 기계 자체는 처음 봐서 재밌네요.
이렇게 책을 보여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디스플레이 돼가지고 재미있어요. 오늘 인터에는 이거 치킨 윙이 먹고 싶어서 왔고요. 파인애플 볶음밥, 타이티, 그리고 이거는 갈비, 밥 시켰습니다.
여기는 BACC 앞. 지금 이 조형물은 우리나라 최정환님의 Breathing Flower입니다. 한 2주 동안 다른 데 전시하다가 다시 이쪽으로 와서 전시 이어갑니다.
불 켜지면 다시 얘네가 부풀어 오르.
메커니즘은 재미있네.
그냥 플라워라는 게 아니 전 세계 어디서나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컨텐츠다 보니까 범용성이 높은 거야.
이것도 비엔날레 메인 작품인 것 같아요.
여기 태국이 불교 나라라서 연꽃을 형상화한 게 아닌가 싶어요.
맞아, 로터스. 문 앞에 있는 거랑 이게 다 일단 저 채소랑은 다 최정원님 거 맞고 이것도 최정원님 거 같아요. Blessing이라는 컨셉으로 지금 숨 쉬는 걸 다 모티브로 표현하고 있어요. 대단하네. 이번에 비엔날레 메인 작품들이잖아.
이것도 최정화 건가?
이것도 최정원님급의 Breathing이야. 역시
아주.
다양한.
오늘 저녁 방콕의 물가 정보 야시장 들렸고요. 소세지 20바트입니다. 소세지는 동글동글한 게 신맛이어서 그냥 보통 스탠다드 맛으로 사왔습니다. 야채도 함께 줘서 20바트. 그리고 우리가 자주 사먹는 망고 sticky rice, 얘는 50바트입니다. 여기 꼬치, 돼지고기 꼬치가 하나에 10바트, 10바트. 그리고 밥은 5바트, 25바트. 콜라캔 이게 6개에 79바트. 그래서 한 개에 한 600원 꼴? 그 정도 되네요. 오늘의 물가 정보 끝. 여기는 터미널 21 라마3. 개빈, 여기가 어딘지 설명 좀 해주시죠.
여기는 터미널 21 라마 3입니다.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북적거리죠?
여기 인도 크루즈가 생겨갖고 인도인들이 굉장히 많아졌네요.
아,
인도인 특수 백화점 몰.
맞아요. 여기 오면 인도인들을 다 만날 수 있습니다. 방콕에 온 인도인들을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오늘 하늘색이 미쳤습니다. 타이 디저트. 아마 얘는 옥수수 콘이고 뭐 있는데 오늘 얘랑 얘랑 펌킨하고 먹을 거예요. 25바트씩이고 과일도 같이 먹어줘야지. 얘네들이 각각 15바트씩. 여기는 터미널 21, 피어 21입니다. 같은 터미널 21 중에서도 아속에 있는 데보다 여기가 좀 더 쌉니다.
다른 푸드코트에 비해서 또 터미널 21이 제일 싸.
솔직히 이만한 가격에 푸드코트는 아무 데도 없다, 솔직히.
그러니까 사람도 별로.
그럼 지방 가도 이거보다 비싸다. 얘는 호박 맛이고 얘는 팥죽 같은데 좀 짠 듯한데 위에 코코넛 밀크 얹어져서 달달해졌어.
태국 음식 매일 팟타이나 아니면 밥에만 너무 치중하지 마시고요. 중간중간에 이런 디저트 같은 거 한번 즐겨보세요. 한번 매력에 빠지면 또 나름 괜찮습니다. 타이 디저트 추천합니다. 코코넛 아이스크림. 정상적인 KFC 할아버지 많이 당황하셨나봐요. 얼굴색이 굳어졌어. <laughs>
봐봐.
하나는 보통 사이즈.
피자, 원래 큰 사이즈 하나, 작은 사이즈 하나인데, 인터넷 시키면 맨날 여기 이 지점이 주문이 불가였거든. 늦으면은 와서 그냥 주문하면 되네.
그러니까
피자 먹읍시다. 피자헛에서 1+1 피자 받아왔습니다. 가격은 329바트. 온라인으로 계속 주문했더니 저희 쪽 피자헛이 6시 이후엔 주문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가서 같은 가격에 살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피자 퀄리티가 어떤지 궁금한데, 자,
이게 메인, 이게 plus one 피자.
따단. 센치는 자로 재볼까요? <laughs>
10인치가 아닐까? 아, 10인치라고 들었는데 그게 아니구나.
여기가 상자 사이즈가 28cm.
10인치 맞네. 인치잖아. 10인치 맞고 10인치 피자하고 미디움 사이즈.
10인치고. 이거는 9인치. 10인치, 9인치. 페퍼로니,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몰라요.
여기 메인이야. 요번에 광고하는 거. 뭐 이렇게 많이 이런 것들 주네요.
이런 거 소스 인심은 후하다니까. 뭔가 봅시다.
오래간만에 피자 좀 먹어봐야겠습니다. 뭐지? 케찹이야? 케찹. 케찹이 왜 필요하지? 이건 뭐지?
이거는 후추하고 약간 매운 고춧가루 같은 소스.
글쎄, 자기 거 아니라고 낭비하는데 우리나라 이거 한 다 돈이잖아.
끝. 고구마, 군고구마. 이거 두 개 20바트. 850원 정도. 꽤 맛있어 보여요.
미세먼지로 대중교통 무료하고 학교 휴교령까지 내렸는데 오늘 저 안쪽까지 깨끗하네요. 이렇게 맑은 날씨는 정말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 수영장에 사람들도 있고, 차 한잔 마시고 이제 운동하려고요.
시컨 문문의 이번 달 컨셉은 love네요. Love.
후에만.
Who am I?
야, 여기도 이런 거 하네.
안 하는데?
그러니까 이 지금 ESTP, 인프제,
나 인프제.
이런 것들이 약간 그런 거 한류의 영향이야.
NT, NTJ.
이런 것들.
그러니까 얘네들 이거 모르던데?
이런 거 많이 여기 애들 안 하는데.
일단 발렌타인데이를 겨냥해서 love 컨셉이네.
너야, 너 제일 성질 더러운.
나
아, 아니다. 이런 말 하면 안 되겠구나.
아직 제대로 전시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이런 거 있네요. 디자이너별로 자기의
artwork들 걸어놓고.
인트제는 요거, NT제,
하여튼 이런 공간이 많이 생기고 얘네들은 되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게 부러워.
Language of Art에서 좀 그래도 조금 이름난 작가들과 많이 전시하고 있네요. 작품도 많아요. 판매됐네요, 작품이.
이거 점토로 만든 것 같은데?
Be careful in the pink. 최근에 알게 된 작가.
지금 방콕에서 제일 핫한 노즈티 만찬. 여기도 몇 군데 봤는데 프랜차이즈화 돼가지고 순두부찌개, 비빔밥 이런 거 먹으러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두둥. 오늘의 세븐일레븐. 그러니까 똑같은 것 같긴 한데 기록용으로 남깁니다. 우선 다 한식 위주로 해봤고요. 우선 김밥을 데펴주네? 따뜻하게. 김밥을 한번 먼저 뜯어볼게요. 뜯는 곳이 있고, 에? 이거 잘라진 게 없어서 그냥 들고 먹어야 되겠다. 오늘 돼지 불고기 김밥. 별로 안 추천. 70점?
난 맛있는데?
그래?
너 속인 대로 먹어봐. 너 위에서 먹어봐.
맛없어? 난 맛있는데? 입맛 없는 나는 맛있는데?
나는 그런데 한 70점 줄게. 뭐 나쁘진 않아. 그냥 뭐 김밥이구나 그렇게. 이거는 불닭소스 김치볶음밥. 이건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만두 5개들이 32바트.
간장. 라오스 갔다 와서 피곤했는지 뭔가 나가기가 귀찮아서 세븐일레븐 들린 거예요.
소떡 소떡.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오늘?
예.
저녁으로?
예, 버터베어. 소떡 소떡 버터베어게 요런 정도, 요런 정도, 요런 정도. 요거는 매번 먹는 이거 스파게티.
멀리 나가서 밥 먹기 싫어서 그냥 세븐일레븐 들려서 도시락 털어왔습니다.
이것도 냉동에 있었는데
약간 꼬슬꼬슬하진 않아도 질퍽하면서 그냥 나쁘진 않아.
아니야, 꼬슬꼬슬해.
그래?
김치볶음밥.
여하튼 세븐일레븐 사면 집에서 돌리지 말고 여기서 돌려달라는 게 좋은 거야.
여기서 해주는 게 제일 적당하게 해주는 것 같아. 이게 아마 45바트일 거거든? 45바트면 얼마예요? 2,000원.
난 매일 집에로.
2,000원 주고는 사 먹을 것 같아. 나쁘지 않아. 매운맛이 있어서 입맛 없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점수는 80점.
여튼 이렇게 한 끼 먹은 거 김밥까지.
김밥까지
오늘 세븐일레븐 한 끼는 10,000원 정도입니다.
225바트.
225바트.
한적한 오늘 또 한국 가면 그리울 텐데. 요즘 바람 불어서 미세먼지도 별로 없고. 오늘은 fried pork with basil. 이게 70바트짜리입니다. 여기는 타비토몰 푸드코트.
여기는 TCDC 5층 루프탑 가든입니다. 높지는 않은데 그래도 도시 전체가 보이네요. 예, 마하나콘도 보이고, 예,
누구야?
르브아.
여기서는
또 다른 색깔이.
지금 여기 위치 지도를
그렇게 잘 나오네. 이렇게 하고
지금 여기는 yellow.
두 번째 yellow 세 개 pick이지 뭐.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또 다른 거 찾아봐야지. 언제 볼지 모르는 또 알렉스 페이스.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오늘 이거 사러 왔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베이스먼의 몰리 콜라보인데 이거를 못 뽑아갖고 그냥 뽑은 걸로 샀어요.
베이스먼이라는 그것 때문에.
미국 아티스트인데 저번에 히로노 샀고 요거 남았는데 샀습니다.
아, 손에 총 들었군요.
베이스먼.
오케이. 기분 좋아요? 오케이. 스페이스 몰리 시리즈 게리 베이스맨.
여기는 메가플라자고 우리 이때까지 옹앙 여행자 거리라고 갔던 데가 아니고 이쪽 리가시 아트갤러리로 들어가면은 이제까지 갔던 곳 반대쪽으로 여행자 거리네요. 떠들썩한데 모르고 있었어요. 이때까지 쌈팽시장만 가고. 여기였습니다. 엉뚱한 데 가서 헤매고 있었네요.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여기가 여행자 거리인 걸 모르고 딴 데서 여행자 거리라 그랬네요. 벽화도 많고 재밌네요.
다리 한쪽을 막아서 벼룩시장처럼 야시장처럼 또 한쪽에서는 예술 체험 행사를, 그리고 작품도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나름 젊은이들이 힙하게 꾸미고 나와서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옹앙 여행자 거리입니다. 지금 저 밑에 쪽에서는 오리배를 타는 그런 행사도 하고 있네요. 여기는 MRT 블루라인 3홑에서 내리시면은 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낮에 오면 땡볕 때문에 뭐 벽화만 볼 수 있겠지만 저녁에 이렇게 행사를 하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직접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것도 보이네요. 점토로 코끼리 만들고 있어. 이래서 아트 페스티벌이구나. 아, 여기 앞에도 이렇게 작품을 만드는 게 이렇게 판화 작업하는 데도 있고 체험형 전시,
ทะเลโอบกอดกับพื้นทราย คงไม่มีใครห้ามใจดวงนี้ได้ ไม่ว่าการเวลาจะหมุนผ่านไป
옆에 개천이 흐르고 천변에서 이렇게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아신 그래피티도 있고 여기 그래피티들이 많았네. 차근차근 다음에 와야겠어요.
추억의 게임 오락실도 있네요. 목판에다가 이렇게 판화, 옛날 고양이 페인팅이나 아니면 마그네틱에다가 자기가 직접 페인팅해서 가져가는. 여기 선착장 같이 되어 있어서 여기서 배도 타네요.
여기 우측에도 벽화들이 많고, 여기가 근데 왜 여행자 거리인지 모르겠어요. 여행자가 있는 곳들이 아닌 것 같아요. 역시 나서기 좋아하시는 뭐 시장님 인사, 관계자 인사 이런 거 계속 하고 있네요.
ครับ ลำดับต่อไปครับเชิญ ท่านปิยชน ผู้ ทรงธรรม ครับผม ขึ้น
지금 건너편은 아트페어 같은 야시장 열렸고요. 이쪽 반대편은 한가합니다. 지금 이게 이쪽 지도를 알려놨네요. 이쪽 그래피티 작가들 가지고 작품들 계속 만들었네요.
사진 100만 장 찍으러 오면 되겠다.
예쁘다. 요거 느낌이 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그래피티들 예뻐요.
ครับผม เดี๋ยว เรียนเชิญท่าน
다들 신인 작가들은 아니고 그래도 작품 활동 하고 있는 작가들 의뢰했던 것 같아요. 요것도 예쁘네.
본 듯 안 본 듯 도라에몽, 울트라맨 재미있게 만들었네요. 이거는 이벤트가 아니라 원래 있었던 그림. 요거 우리가 또 좋아하는 아신 작품입니다.
여기서 오리배 지금 이건 얼마를 하려나 아주 돈을 긁고 있어.
이 그림이 어딨나 했더니 이게 옹앙 여행자거리 초입부에 있는 거였어.
초입에. 아니, 구글에 보면 이 사진이 있는데 본 기억이 없는 거야.
바로 쌈년역에서 바로 진입이 되는 거였어요.
문화에서 배 타는 거 보니까 오사카 거기 같지 않냐? 오사카 돈키호테 앞에.
문화, 같이 문화재.
아, 그러니까 오사카가 생각나는 그런 곳입니다. 방콕의 밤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차이나타운 왔습니다. 대박스럽네요.
차이나타운입니다. 한결의 차이나타운. 지금 차 도로를 막고 지금 사람들이 엄청 쏟아나는. 여기는 더 이상 진입 불가. 돌아갑시다. 지금 여기는 차이나타운. 차를 막아서 좀 덜 붐빌만도 한데 하여튼 대단합니다. 오늘 모든 사람들 다 여기로 나온 거예요. 먹을 거, 파는 거, 관광객, 호객 다 난리도 아니네요.
왓망콩 다니면서 왓망콩을 안 들어봤네요. 사원 이름이네. 왓망콩.